안녕하십니까.
항공서비스학 전공 17학번 최보승입니다.
17학번 박지훈입니다.
17학번 서주리입니다.
저는 대구한의대학교 항공서비스학 전공 19학번 김민정입니다.
저는 19학번 김예진입니다.
저는 20학번 유수인입니다. 현재 저희 재학생들의 평균 키는 여학생 150 중후반부터 170 초반, 남학생 170 중반부터 180 초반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2015년 대한항공 승무원 키 제한을 시작으로 국내 모든 항공사가 키 제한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승무원이 기내에서 근무를 하게 될 경우 어느 정도의 키가 필요로 되기 때문에 앞리치를 재고 있습니다. 외항사 또한 앞리치 기준만 통과하기 때문에 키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대구한의대학교에 입학하기로 마음먹은 후 학교에 대해 많이 알아보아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남들보다 항공과 준비를 조금 늦게 시작한 저는 학교에서 주최했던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다른 친구들에게 학교에 대한 많은 정보를 물어보고 학교 홈페이지나 SNS를 통해서 학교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면접 꿀팁을 드리자면 가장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소, 자신감, 큰 목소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소는 저희 학과를 준비한 학생들이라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자신감은 큰 목소리에서 드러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목소리를 크게 이렇게 면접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세 개가 바탕이 되었다면 저희는 이미지도 중요시 여기는 학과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승무원 바로 취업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러 온 학생들을 뽑는 학교이기 때문에 너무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학생다운 이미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화장은 너무 진하지 않고 자신이 맞는 톤에 맞춰서 메이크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복장은 저희가 올해부터 블라인드 면접으로 바뀌어서 각자 교복보다는 흰 블라우스와 흰 반팔 티셔츠에다가 무릎까지 오는 검은색 치마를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학생인 경우는 똑같이 반팔 흰 티셔츠에 검은색 정장 바지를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먼저 저희 학교 기숙사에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행복 기숙사, 기린 기숙사, 자치형 기숙사, 그리고 2021년에 완공되는 행복 기숙사가 있는데요. 저는 1학년 1학기 때 자치형 기숙사에서 생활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말 그대로 자치형 기숙사라다 보니까 정말 원룸 형태의 기숙사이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그냥 정말 잘 지냈었던 것 같아요. 이 기숙사의 장점을 얘기해보자면 아무래도 자취하는 것보다 비용이 많이 저렴해서 비용 부담 없이 다닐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취의 장점을 얘기해보자면 자취의 가장 큰 장점은 자유롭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기숙사 다닐 때는 통금도 있었고 마음이 맞지 않는 친구랑 같이 생활하다 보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취는 혼자서 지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음이 맞는 친구랑 같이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자취의 자유로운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학과 CC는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희 19학번이 다른 학년에 비해서 남학생 수가 정말 많은데도 19학번에서는 단 한 커플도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친한 것 같아서 CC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면은 좀 옛날에는 많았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고3이나 N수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인 멘토링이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이 행사는 저희 재학생들도 많이 참여한 프로그램이었고 각자 멘토가 정해져서 학과 체험도 할 수 있고 멘토분들에게 Q&A를 하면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 올해부터 새로 생긴 예승대회라는 것이 있는데 대회를 준비하면서 저희 학과에 대한 깊이 고민해 볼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다 보면 저희 학과에 합격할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학과에 이런 행사들이 많기 때문에 다들 참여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 학과 홈페이지나 SNS 등이 있으니까 거기를 찾아보시고 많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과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군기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유니폼을 입고 승무원이라는 꿈을 가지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호칭을 현직 승무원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선배와 후배로 나뉘어서 호칭을 정하고 있고, 이 외에도 저희는 유니폼을 입고 있을 때에는 밝은 표정과 바른 자세, 언행도 주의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고, 하지만 이제 유니폼을 입지 않고 밖에서 사적인 자리에서 만났을 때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뭐 형, 오빠, 언니, 누나, 동생 사이로 지내고 있기 때문에 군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유니폼을 입는 것 자체가 저희 학과와 저희 학교를 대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니폼을 입었을 때 조금 더 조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둥탁! 저는 1학년 때는 토익 점수가 없었지만 저희 학교 커리큘럼에 이제 토익과 토익 스피킹 등 다양한 영어 전공 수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수업을 수강하면서 또 학원을 병행하면서 한 결과 3학년 중후반에 토익 600점대 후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토익 점수를 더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항공예약, 조주기능사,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을 해왔고 심폐소생술 수료를 했습니다. 학교에서 외부 강사님께서 오셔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듣고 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학과 전공 수업을 들으면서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고
SMAT라고 이제 서비스 경영 매니저 자격증이 있고요. CS 강사 자격증도 있고 스피치 하는 그런 자격증도 있는 것 같아요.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조주기능사 자격증도 있고
맞아요. 저희 이번에 조주기능사를 취득했습니다.
다 같이 해서.
이게 저희는 국가공인이어서 굉장히 뿌듯한 게 더 있죠.
맞죠.
되게 힘들다고 하는데 이번에 다 취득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지훈 씨는?
뭐 항공 예약 발권 아까 앞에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앞에서 이제 인사하시면서 이제 예약 발권을 해주시는 것도 다 자격증이 있어야만 가능한 업무이기 때문에 항공 예약 발권도 있고, 그 외에 또
언어가 중요하겠죠, 승무원들은.
맞아.
HSK도 있고, JLPT, 그리고 토익, 토스, 이렇게 다양하게 정말 할 수 있답니다.
일단 먼저 저희 과는 4개 분야로 이렇게 보통 나뉘는데, 제일 첫 번째가 홍보팀, 그리고 두 번째 선도팀, 총무팀, 기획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홍보팀을 설명드리자면 홍보팀은 이름 그대로 저희 과를 이제 홍보하는 팀입니다. 먼저 SNS 그리고 블로그 등을 관리하고, 맞죠? 옆에 계신 양부팀도 홍보팀입니다.
저희 홍보팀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자면 고등학교 학생 친구분들께서 학과 체험하러 오실 때에도 이제 그 행사를 진행하는 팀이 홍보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기획팀인데, 기획팀은 각종 행사에 필요한 자재나 전반적인 계획을 다 맡아서 기획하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선도팀은 되게 의아하실 거예요. 고등학교도 아니고 중학교도 아닌데 대학에 왜 선도팀이 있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저희가 아무래도 유니폼을 입고 승무원의 꿈을 가지면서 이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손톱 정리 상태나 그리고 복장의 단정함 등을 유지하기 위해서 서로가 긴장을 놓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선도팀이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총무팀. 총무팀은 학과의 재무 상태를 전반적으로 관리하면서 어떻게 이 돈이 쓰였냐를 알려주기 때문에 부모님도 그렇고 재학생들도 그렇고 마음 편안하게 아, 나의 돈이 헛되이 쓰이지 않고 있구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총무팀이 있습니다.
예쁜 사람들? 잘생긴 사람들?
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소수정예.
또 뭐 있지?
멘토 멘티제?
다양한 국제 프로그램? 이렇게 있나요?
네.
맞죠?
네.
둥탁?
첫 번째는 소수정예입니다. 저희 학과는 정원이 30명 소수정예로 모집이 됩니다. 아무래도 학과 정원이 적은 만큼 교수님께서 재학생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멘토 멘티제입니다. 저희 학과는 신입생 분들을 위해 멘토 멘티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비 21학번 신입생 분들이 학교에 들어오시면 20학번 선배들이 멘토가 됩니다. 신입생 분들이 학교에 들어오면 선배들에게 궁금한 점도 물어보고 도움도 받으며 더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국제 프로그램입니다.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필수 조건은 언어입니다. 교환학생, 단기 어학연수, 해외 현장 실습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학과 재학생들도 교환학생, 단기 어학연수에 많이 참여를 하였고, 저 또한 중국 청도에 위치하고 있는 중국해양대학교에 단기 어학연수로 다녀왔습니다. 중국어에 관심이 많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고 후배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두둥탁! 예비 1학번 여러분!
학교에서 만나요!